엄마, 내가 멍멍이 막 끝났나.
응.
아빠 찍었, 아빠 찍었으면 이렇게 해야 돼?
어쩌?
지금 찍고 있어? 멍멍이 선수 진짜 잘하겠습니다. 일 등이 될 것이야. 음, 그럴까, 샤샤? 음, 이 정도로 대한민국 짝짝짝짝짝.
이제 힘들어? 뭐? 잡혔어.
나, 나 도와줄 있잖아. 쟤 뭐야? 아, 아빠? 아빠! 아빠! 이상하네. 뭐야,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엄마, 나보고 어떻게 하는 거야? 신경 준다, 신경 준가요? 잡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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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너지 백 퍼센트! 멍멍이 선수 에너지 백 퍼센트!
잡혔어. 잡혔어. 멍멍이도 잡혔어.
잡았고 말아! 야!
이제 힘든가 보다. 많이 안 뛴다. 아까보다.
잡을 거야. 잡을 거야.
똥까미가 잡.
이제 내가 잡을 거야. 에이, 이 바보. 이제 내가 잡을 거야. 바로. 이 두고 봐.
시작은 뛰는 것 같더니 다 누워서 놀아.
힘든가 봐.